거꾸로교실 사회 사십일 강입니다. 오늘은 새로운 문물의 수용과 서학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 이십이 쪽입니다. 네, 지난 시간 실학에 대해서 알아봤죠? 이번 시간도 이제 실학과 이어지는데요. 실학이라는 것은 조선 후기에 나타난 학문으로서 우리 일상생활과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는 실제적인 것을 연구하는 학문이라고 했습니다. 이 실학을 통해서 사람들의 생활이 많이 발전되고 윤택해졌는데요. 어, 그 중에서도 이제 음, 조선이 어떻게 이런 새로운 문물들을 받아들이려고 했는지 어, 교과서 이십이 쪽 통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십이 쪽. 네, 중국에 다녀온 사신들. 중국이라고 하면 그 당시 이제 청나라를 얘기하죠. 네. 어, 청나라에 다녀온 사신들은 조선의 어, 세계 지도, 과학기술에 관한 서적, 그 다음에 화포, 대포를 얘기하죠. 자명종, 천리경 등의 서양 문물을 들여와 소개하였다. 네. 여기 보면은 이제 자명종이라는 것은 쉽게 말하면 알람시계예요. 그 다음에 이제 천리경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멀리 있는 것을 가깝게 볼 수 있게 하는, 어, 그런 망원경을 얘기하는 거죠. 네. 그래서 이런 것들, 신기한 것들을 들여옴으로써 어, 아, 이렇게 과학기술이 많이 발전되어 있구나. 우리는 이런 것도 모르고 살았는데 밖을 내다 보니까 굉장히 기술이 많이 발달해 있구나. 빨리 우리도 이런 것을 배워서, 어, 더 발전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이 중국을 세계의 중심으로 알았었잖아요. 이거는 이제 명나라 때부터 또 그 전에 뭐 당나라 때부터 시작했던 거죠. 예, 이렇게 중국을 세계 중심으로 여겼던 이 조선 사람들은 서양 문물을 접하면서 생각이 달라지기 시작했다라고, 어, 합니다. 선생님, 그럼 이 서양 문물은 어디예요? 네, 이 중국의 문물이 아니에요. 이 중국, 다시 말해 그 당시 청나라는 이 지리적으로 봤을 때 뭐 아라비아나 유럽과 더 가깝잖아요. 청나라의 문화 자체가 발달했었던 게 아니라 이 청나라, 이 중국 대륙이 이 서양의 문물을 쉽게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어서 이 청나라도 강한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 서양 문물을 적극적으로 받아들입니다. 그럼 조선 사람들 입장에서는 이제 어, 청나라가 최고라고 생각했는데 청나라 외에도 더 강한 나라, 또 발달된 그런, 어, 문화를 가지고 있는 나라들이 있구나. 이렇게 해서 넓은 시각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 사람들이 보면 여행을 가는 이유도 우리나라 안에만 있으면은 좁은 것, 어, 좁게 볼 수밖에 없잖아요. 세계 여러 곳에 다니면은 아, 이런 것도 있구나 저런 것도 있구나 보면서, 어, 시각이, 생각이 넓어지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십삼 쪽 가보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변화된 세계관을 볼 수 있는 게 이 세계 지도를 통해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 조선 전기의 이 세계 지도를 보면요.
이렇게 네모로 되어 있죠. 네, 세계가 이렇게, 어, 네모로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지구는 둥글다라고 생각하기 전에 지구는 네모다라고 생각을 했죠. 왜냐하면 우리가 이렇게 돛단배를 보면은, 음, 저 멀리 보면 돛단배가 이렇게 작아지잖아요. 네, 그 돛단배를 예를 들면, 어, 예를 생각을 해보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멀리 있는 것처럼 보인다고 생각을 했고, 그 다음에 어, 어쨌든 다시 돌아와서 이 지도를 보면 이 중국이 이렇게 가운데 크게 있고, 이렇게 조선이 이렇게 있고, 이 서양은 되게 간단하게, 어, 묘사되어 있죠. 그 다음에 이 조선 후기의 세계 지도를 보면요, 이 고녀만국 전도를 확인해 보면 이 세계가 이렇게 원으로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죠. 그 다음에 이 중국뿐만 아니라 지금 거의 이 지구본에서 볼 수 있는, 이 세계 지도에서 볼 수 있는 이 모습들이 이렇게 묘사가 잘, 예, 되어 있습니다. 그럼으로써 이제 이 조선 사람들은 더 넓은 세계가 있음을 깨닫게 되는 계기가 되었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여기는 확실히 중국이 중심이죠. 그렇지만 이 조선 후기에 와서는 중국이 중심이 아니라 이 더 넓은 세계가 있다라고 이렇게 사람들이 깨닫게 됐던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십사 쪽 넘어가 볼게요. 이십사 쪽에 보면 이제 서학, 어, 지난 시간에도 한번 얘기했던 천주교에 관한, 어, 내용이 나옵니다. 자, 서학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중국에 다녀온 사신들은 조선의 천주교를 소개하였다. 아이고, 네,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네. 다시 형광펜으로, 네, 보이게. 네. 중국에 다녀온 사신들은 조선의 천주교를 소개하였다. 당시 사람들은 이 천주교를 어떻게 봤냐면요, 어, 서양의 학문의 하나로 받아들였대요. 그래서 서학이라고 불렸대요. 근데 이제 점점 사람들이 이 천주교를, 예, 신앙으로 받아들이기 시작했습니다. 천주교는 원래 신앙이 맞죠. 그 다음에 그래서 일부 학자들이 이렇게 신앙으로 받아들였으나, 어, 점차 상민과 부녀자들에게도 널리 퍼지게 되었다고 해요. 근데 이 천주교가 이제 참 좋은 신앙이지만 문제점은 뭐냐면, 우리 조선은 유교의 나라잖아요. 이 유교하고 충돌을 하기 시작해요. 왜 충돌을 하냐? 유교는 이제, 어, 신분의 차이, 그 다음에 남녀의 차이, 그 다음에 임금과 신하의 차이, 이런 신분제도를 강조하는 그런 학문이잖아요. 그런 가르침을 믿고 있었고요. 이걸 거의 몇백 년 동안 믿고 있었는데 천주교에서는 예, 인간 평등 사상, 모든 사람이 똑같다. 어, 뭐 성별 남자냐 여자냐, 뭐 그 다음에 뭐 임금이냐 신하냐 이런 구별이 없는 거죠. 양반이냐 상민이냐 뭐 천민이냐 이런 구별이 없는 거죠. 모든 사람이 다 평화롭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사를 거부해요.
네, 천주교에서는 왜냐? 하느, 하느님을 믿어라. 왜 조상을 믿냐? 어, 우리가 믿어야 될 사람은 오직 유일신 하느님이다 라고 이렇게 천주교에서는 얘기를 합니다. 이러다 보니까 이제 유교 사회하고 이렇게 충돌이 나고 질서를 무너뜨릴 수 있다는 위기감을 갖게 되는 거죠. 기존의 이제 유학자들이. 그래서 천주교를 금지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천주교를 박해하는 이런 모습들이에요. 그래서 이 정약용도 이런 비슷한 이유로 어, 유배를 십팔 년 동안 가게 됐다고 선생님이 얘기했죠. 선생님, 그럼 정약용은 천주교 신자인가요? 명확하게 얘기하면 천주교 신자는 아니라고 그래요. 본인이 이렇게 얘기했었고, 어, 단지 이제 서학, 어, 서양의 이런 학문들을 공부하면서 천주교를 본 적은 있지만 천주교 신자는 아니었다. 정약용도 이제 제사를 반대하는 그런 입장에서 천주교를 그렇게 옹호하진 않았다 그래요. 어, 혹시 여러분 작년 오 학년 이 학기 때 책과 논의는 집이라는 그, 어, 글, 국어 교과서에 있던 글 기억나나요? 네, 천주교 책을 막 숨기려고 했고, 이 천주교 책을 가지고 있는 사람 막 잡으려고, 어, 관아에서 이렇게 왔던 그런 내용들 기억나나요? 네, 그 시대적 배경이 이 조선 후기가 되겠습니다. 예, 청나라에서 많은 문물들을 이렇게 가져오고 우리가 배우려고 했던 그 당시 시대적 상황을 배경으로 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어, 세 명의 실학자가 더 나오는데요. 짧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천문에 관심이 많았던 홍대용입니다. 이 홍대용은 이제 넓은, 어, 세계가 있다는 것을 확인하고 중국 중심의 세계관에서 벗어날 것을 강조했다. 그 다음에 지구는 하루에 한 번씩 자전하기 때문에 낮과 밤이 생긴다고 주장했다. 자, 그 다음에, 어, 박지원이라는 실학자가 나옵니다. 열하일기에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어, 책에서 수레, 선박의 이용과 화폐 사용의 필요성을 강조했다. 수레하고 선박을 왜 이용하랄까요? 네. 상업이 발달하려면 빨리 이 물건들을 옮겨야 되겠죠. 그래서 상업을 발전시키기 위해서는 수레라든지 선박을 이용해야 되고, 화폐 사용. 예, 돈을 사용해야 물물 교환이 확실하게 되잖아요. 예전에는 그냥, 어, 물물 교환을 직접, 예, 물건 대 물건 교환을 했던 물물 교환이었지만, 이렇게 하다 보면은 거래를 성사하기가 어렵죠. 서로 의견 차이가 많이 나니까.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이 실학자가 나오는데, 박제가는 이 북아기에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또 마찬가지로 수레, 뭐 벽돌, 수차 등을 도입하고 다른 나라와 적극적으로 무역을 하여 조선을 부강한 나라로 만들어야 된다고 주장을 했습니다. 점점 우리가 힘을 가지려면 외국의 문물을 받아들이고 수용해야 된다는 입장이죠. 이 전체적인 내용들 다 실학의 이야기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선생님이 정리한 걸로, 어, 마지막으로 보도록 하게, 할게요. 새로운 문물의 수용과 서학, 천주교 이야기입니다.
서양 문물을 어떻게 수용했냐? 청에 다녀온 사신들이 소개로 뭐 세계지도, 과학기술 서적, 화포, 자명종, 천리경 등을 이렇게 받아들였다. 그 다음에 이렇게 받아들이면서 서양 문물을 보고 중국 중심의 어, 세계관에서 이 바뀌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더 넓은 세계가 있다. 이걸 이제 우리 세계 지도로 확인할 수 있다 그랬죠. 예전에 조선 전기의 혼일 강리 역대 국도 지도에서는 이렇게 중국이 가운데 크게 있었지만은 조선 후기의 고려망국 전도에서는 어, 이렇게 넓은 세계관을 확인할 수 있었다. 네, 더 넓은 세계가 있음을 깨닫게 되었다. 그 다음에 어, 천주교 서학의 수용이다. 중국에 다닌 어, 사신들이 천주교를 소개했어요. 어, 실제 소현세자도 이 천주교를 믿었다 그래요. 소현세자 기억나요? 네, 억울하게 또 의문의 죽음 투성이었던 소현세자, 그 뒤에 자기 동생인 봉림대군이 효종으로 올라왔다 그랬죠. 이때 소현세자가 청나라로 어, 병자호란때 인질로 잡혀갔을 때 그때 천주교를 접하게 됐다 그래요. 자, 그 다음에 천주교를 서양의 하나의 학문으로 인식하다가 점차 신앙으로 받아들이게 됐고요. 일부 학자뿐만 아니라 상민 부녀자에게도 널리 퍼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기존에 우리 조선을 지배하던 유교와 천주교가 갈등을 하기 시작하는 거죠. 네, 유교는 자, 신분제도와 차이를 인정해요. 임금과 신하, 그 다음에 남녀의 차이, 양반과 상민의 차이, 이런 차이들을 인정했지만 그 다음에 천주교는 모든 사람이 평등하다고 봤던 거죠. 그래서 자, 그 다음에 어, 말 계속 이어갈게요. 효를 중시했죠. 그래서 조상에 대한 제사를 중시했어요. 근데 천주교에서는 제사를 금지합니다. 오직 하느님만 믿을 것을 강조해요. 자, 그럼 이런 평등 어, 사상이 널리 백성들에게 퍼지면 문제가 뭐냐. 예전에 양반을 우러러 보고 양반이 지나가면 고개를 숙이고 했던 그 김홍도의 풍속화 이런 것들 봤었잖아요. 근데 이제 그렇지 않다는 거죠. 네. 왜 우리가 어? 양반에게 고개를 숙여야 돼? 우리 세상 사람들 다 평등하대. 그러니까 우리가 그럴 필요가 없는 거야. 이런 생각이 흔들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기존 질서가. 자, 그래서 이제 조선에서는 유교사회인 조선의 질서를 무너뜨릴 수 있으므로 천교, 천주교를 금지하고 탄압하기 시작했다. 이때 정약용도 유배를 가기 시작했고요. 이때 정약용의 형, 친형도 죽게 되었고요. 많은 사람들이 이 천주교를 믿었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죽게 됩니다. 이 그 배경을 했던 소설이 책과 노니는 집, 여러분 국어 교과서에 실렸죠? 이 그림 보니까 혹시 기억나나요? 네. 오늘 거꾸로교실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고생 많았습니다.